타르가.
그래.
타르가.
내 차례?
신의 뜻대로.
알았다니까.
타르가.
내 차례?
타르가.
지금이라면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가세 형제들. 가세 형제들.
더 열심히 그릴 테니 위한 그림을 그려드릴게요.
알았다니까. 기대해줘.
타르가. 가세 형제들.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준비됐나? 뒤쪽을 맡아주게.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신의 뜻대로.
<laughs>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내 차례?
신의 뜻대로.
알았다니까.
타르가. 신은 위대하시다.
마음껏 그려보자고. 잠깐, 잠깐만!
알았다니까.
타르가.
이런, 배합이 좋지
타르가. 예.
그래.
않았네.
피할 곳이 존재할까?
기름을 많이 그래.
근처에 화방이 없으려나?
섞었다고.
물감이 떨어졌는데.
신의 뜻대로. 뒤쪽을 맡아주게. 가세
마음껏
후회하게 해주겠어.
형제들.
그려보자고.
준비됐나? 준비됐나?
내
웃으면 기분이
타르가.
차례?
좋아요.
신의 뜻대로.
이런, 배합이 좋지
타르가.
그래.
않았네.
예.
섞었다고.
후회하게 해주겠어.
내 차례?
준비됐나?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타르가. 뒤쪽을 맡아주게.
내 차례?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예.
곳이 존재할까?
착한 자유라고.
타르가. 가세 형제들.
알았다니까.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신의 뜻대로.
잠깐, 잠깐만!
신의 뜻대로.
끈적, 끈적!
후회하게 해주겠어.
내 차례?
신의 뜻대로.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타르가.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예. 예.
근처에 화방이 없으려나?
알았다니까.
신의 뜻대로.
물감이 떨어졌는데.
뒤쪽을 맡아주게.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신의 뜻대로.
기름.
기름을 많이 섞었다고.
내 차례?
타르가.
알았다니까.
후회하게 해주겠어.
타르가. 준비됐나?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예.
한 바퀴 둘러보고 오라고, 그치?
내 차례? 이리로, 이쪽이야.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한 번에
타르가.
중이야.
꿰뚫어주지.
가세 형제들.
내 차례?
신의 뜻대로.
알았다니까.
마음껏 그려보자고.
신의 뜻대로.
근처에 화방이 없으려나?
예.
이런 곳에서 죽을 수는
물감이
타르가.
없잖아.
떨어졌는데.
내 차례?
신의 뜻대로.
마음껏 그려보자고.
타르가.
잠깐, 잠깐만!
예.
그래.
뒤쪽을 맡아주게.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신의 뜻대로.
후회하게 해주겠어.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타르가.
피할 곳이
기름을 많이
타르가.
존재할까?
가세
섞었다고.
내 차례?
형제들.
<laughs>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신의 뜻대로.
빙글빙글.
그래.
예.
후회하게 해주겠어.
준비됐나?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신의 뜻대로.
알았다니까.
가세 형제들. 준비됐나? 뒤쪽을 맡아주게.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가세 형제들. 신의 뜻대로.
점점점.
준비됐나? 준비됐나? 뒤쪽을 맡아주게.
버틸 수 있어요.
가세 형제들.
버틸 수 있어요.
가세 형제들. 뒤쪽을 맡아주게.
마음껏 그려보자고.
이런 곳에서 죽을 수는 없잖아요. 피할 곳일 후회하게
그래.
타르가.
해주겠어.
이런, 배합이 좋지
후회하게 해주겠어.
신의 뜻대로.
않았네.
가세 형제들.
한 바퀴 둘러보고 오라고.
준비됐나?
카츠.
내 차례? 엘리자베스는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예. 뒤쪽을 맡아주게.
내 차례?
준비됐나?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타르가.
어때요? 참 쉽죠? 잠깐만! 저기엔 뭐가 있을까? 이렇게 따라해봐.
알았다니까.
이쪽이야.
신의 뜻대로.
내 차례? 갈게.
예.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뒤쪽을 맡아주게.
내 차례?
신의 뜻대로.
<laughs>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준비됐나? 가세 형제들. 뒤쪽을 맡아주게. 가세 형제들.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신의 뜻대로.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예.
<laughs>
끝이다! 뒤쪽을 맡아주게.
마음껏 그려보자고.
신은 위대하시다.
근처에 화방이 없으려나?
타르가.
물감이 떨어졌는데.
신의 뜻대로. 준비됐나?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예.
끈적끈적!
준비됐나?
한 바퀴 둘러보고
뒤쪽을 맡아주게.
엘리자베스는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오라고. 카츠.
준비됐나?
내 차례?
예.
마음껏 그려보자고.
예. 타르가.
점점점 점을 찍어서 더 열심히 그릴 테니
뒤쪽을 맡아주게.
알았다니까.
기대해줘.
예.
아름다운 풍경이네.
단번에 꿰뚫어주지.
영감이 샘솟는걸. 빙글빙글.
알았다니까.
갈게. 이쪽이야.
예.
마음껏 그려보자고.
예.
후회하게 해주겠어.
뒤쪽을 맡아주게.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예. 예.
내 차례?
뒤쪽을 맡아주게.
<laughs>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예.
저긴 뭐가 있을까?
신의 뜻대로.
그래. 갈게.
타르가.
마음껏 그려보자고.
예.
점을 찍어서. 그래.
예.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타르가.
끈적끈적. 그래.
예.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한 바퀴 둘러보고 오라고.
예.
내 차례?
타르가.
카츠.
뒤쪽을 맡아주게.
알았다니까.
후회하게 해주겠어.
신의 뜻대로.
엘리자베스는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신의 뜻대로. 예.
착각은 잘 가고.
참견과 그리고 날카로운 칼을 조심하라고.
엘리자베스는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엘리자베스는 화가야.
신의 뜻대로.
내 차례?
피할 곳일 텐데.
웃으면 기분이 좋아요. 알았다니까.
신의 뜻대로.
후회하게 해주겠어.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타르가.
알았다니까.
후회하게 해주겠어.
준비됐나? 가세 형제들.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준비됐나?
알았다고.
신의 뜻대로.
찾아내지 못했는.
가세 형제들, 가세 형제들, 뒤쪽을 맡아주게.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이런 곳에서
아름다운 풍경이네.
타르가.
내 차례?
영감이 샘솟는 걸.
뒤쪽을 맡아주게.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그래.
신의 뜻대로.
더 열심히 그릴 테니 기대해줘.
타르가. 준비됐나? 준비됐나?
이런, 배합이 좋지 않았네.
타르가, 타르가.
그래.
엘리자벳은 다음 작품을 구상 중이야.
신의 뜻대로.
엘리자벳은 화가야. 엘리자벳은